카카오 프렌즈 스크린은 파나소닉 프로젝터로 고화질 컨텐츠를 제공하는 공간입니다. 선명한 화질로 몰입감 있는 플레이를 즐길 수 있는 공간입니다. 밝은 매장 내부는 선명한 프로젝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사용된 파나소닉 프로젝터 피티 브이엠제트 오십은 높은 contrast 성능을 통해서 밝은 매장 환경에서도 좋은 화질을 보여줬습니다. 프로젝터에서 중요한 고려사항으로 설치 운용이 있는데요. 컴팩트한 사이즈와 lens shift 기능을 통해 projection을 세팅하기에 편리했습니다. 이상 감지 기능 등으로 이만 시간 동안 보수가 필요 없는 신뢰성으로 믿을 수 있어서 좋았고요. 최근 실내 스포츠가 인기가 많다 보니 음, 많은 분들이 찾아주시는데요. 카카오브이엑스와 파나소닉이 함께한 이곳에서 소중한 추억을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